체코 프라하의 명소 프라하성의 정문을 지나 동쪽으로 조금만 꺾어지면 황금소로라고 불리는 골목이 있습니다. 원래는 프라하성을 지키는 병사들의 막사로 사용됐지만 16세기 후반엔 연금술사와 금세공사들이 모여 살면서 황금소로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곳은 지금도 동화 속 풍경 같은 작고 예쁜 건물들이 많아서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는 명소인데요. 사실 이곳이 유명해진 건 이 골목에 자리한 한 작가의 집필실 때문입니다. 오늘 고전의 유혹에서는 이 집필실의 주인, 프라하를 대표하는 소설가를 만나보겠습니다.
1902년 체코 프라하에서 문을 연 카페 루브르. 당대 예술가들의 아지트로 유명한데요. 특히 이 카페를 자주 찾아와서 구석자리에 앉아 글을 썼던 한 남자가 있었죠. 바로 프란츠 카프카입니다. 그 외에도 카프카가 태어나 성장한 생가와 작업실, 마지막 안식을 취한 묘지까지 카프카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는 곳이 바로 체코 프라하죠.
한 도시를 상징하는 예술가들이 참 많습니다. 영국 런던 하면 찰스 디킨스, 프랑스 파리 하면 빅토르 위고가 떠오르듯이 체코 프라하 하면 카프카 떠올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도시와 인문학 프라하 편에서는 프란츠 카프카 작품 속에서 프라하를 만나봅니다.
20세기 최고의 작가이자 실존주의문학의 선구자 프란츠 카프카는 인간 존재의 불안과 사회의 부조리를 통찰한 작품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고독의 3부작이라 불리는 세 작품은 세계적인 걸작으로 꼽히죠.
체코 프라하를 대표하는 작가죠. 이 프란츠 카프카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카프카는 체코 프라하에서 독일어를 쓰는 유대인으로 자라나게 되는데요. 또 이방인으로서 어떤 낯선 이질감 같은 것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변호사나 법관이 되는 그런 길을 원했지만 카프카는 도저히 자신의 적성이 아니었던 거죠. 일단 취직은 그 법학 전공을 살려서 어떤 보험사의 그 법률 그 자문 역할을 하면서 이제 회사를 다니게 돼요. 회사에서 퇴근하자마자 또 소설을 쓰는 그런 이제 투잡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 그 법학과 문학 사이의 괴리도 있고 또 아버지가 원했던 삶과 자신이 원했던 삶과의 괴리도 있었던 그런 카프카는 굉장히 일찍 또 폐결핵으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카프카에게 프라하라는 도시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카프카가 19살 때 이런 말을 했는데요. 프라하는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는다. 이 작은 어머니는 맹수의 발톱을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런데 사실 누구나 특히 이 사춘기에는 고향을 벗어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프카에게 있어서 프라하는 가장 중요한 곳이죠. 황금소로라는 아름다운 길이 있는데요. 그 황금소로에 이제 카프카가 살면서 작업을 했던, 글을 썼던 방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카프카 박물관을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카프카가 이 유럽 문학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많은 증거들이 또 제시되어 있고, 또 카프카가 직접 손으로 쓴 연애 편지들, 프라하의 어떤 아름다운 풍경과 또 그와는 좀 어울리지 않게 너무나 힘들게 살아갔던 이 카프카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서 카프카 박물관을 가보시면 훨씬 더 멋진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